안녕히 계세요.
쌈! 자, 오늘의 콘텐츠.
네.
어, 이건 구독자분들께서도 많이들 어, 추천해주셨던 콘텐츠예요.
아, 그래요?
네.
일정 금액을 가지고 릴레이로 그 금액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하루 밥값을 삼만 원으로 책정합니다.
음.
저희 세 명.
맞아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등을 뽑아요.
와.
일 등이 사고 싶은 것만큼 사고, 그럼 남은 짤짤이로 이 등이 사고 만큼 사고, 삼 등은 뭐?
그치. 사고
나머지로?
나머지로 뭘 하든.
그러면 그 돈으로 오늘 하루 자기 전까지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치, 오늘 하루.
어.
일단 지금 셋이 다 굶은 상태죠. 뭐 먹고 오셨어요 혹시?
네. 아니요, 전혀요.
아, 전 졸졸 굶었어요.
아, 저 먹었다.
네.
아.
뭐?
아, 뭐 먹었어?
구독, 구독자분의 사랑?
아, 왜?
자, 그래서
어.
네.
바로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나 부자놀이 한번 하고 싶어, 나도.
네.
아, 난 너무 부자야, 근데.
제 기준 왼쪽부터 일, 이, 삼입니다.
나 너한테 선빵 칠 기회 줄게요, 이번에.
오케이. You stay my number one!
이제 일단 보지 마.
그럼 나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중간만 가자. 이 번.
자, 하나, 둘, 왜?
아, 잠깐만. 한번 바꾸자, 형이랑 나랑.
어?
<laughs>
아,
한번 바꾸자. 나 안 바꿔.
오케이, 바꿀 수 있는 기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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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바꿔.
줄게.
어.
형이랑 바꿀 거야?
오케이.
아니면 나랑 바꿀 거야?
형이 부자를 많이 걸리기 때문에 뭔가 형이 뽑은 게 일 번일 것 같아.
아, 오케이. 내 운 좀 가져간다고?
네.
오케이.
형은 바꿀 거야?
아,
나랑?
어.
그냥 가자.
오케이.
그냥 해?
음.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개봉! 아! 뭐야, 뭐야! 오! 오!
나 형이랑 바꿨으면은 구원해.
와, 나 형이랑 바꿔서.
야, 야, 뭐야 너?
<laughs> 나 진짜 안 봤어.
뭐야? 어, 너 맡긴 거 아니야, 막?
오, 바꾸기 잘했다.
이랑 삼이랑 차이 커 이거.
그지?
자, 아무튼 제가 일 등으로 제가 먼저 삼만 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제가 이렇게 일 등 해본 적이 처음인가? 어, 제가 막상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돈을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돈도 써본 놈이 써봐야 되는데, 일단 저는 그래서 편의점부터 가보겠습니다.
음.
국민 음식이죠.
음.
라면. 컵라면은 사실 비싸. 그분들을 위해서 제일 싼 게 진라면이네. 팔백이십 원.
어.
일단 이거 두 개. 아, 닭가슴살.
이거랑 닭가슴살 먹는다고? 삼만 원 했는데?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사치다. 너무 사치야.
사치라고?
어. 오, 원플원. 원플원 이거 두 개. 이렇게 일단 사야겠다.
너 지금 삼 등이 먹는 것 같아.
많지? <laughs> 기다려봐. 아, 계산하려다가.
응.
아, 미안. 그 돈 조금만 더 쓸게. 이거 팔십 원만 더 쓰자. 백육십 원 더 쓰자. 이거 두 개.
아니, 스크루지 할아범 같아.
이거 살게. 자, 일단 이렇게 샀고, 내가 설마 이것만 먹겠어? 나 삼만 원이잖아. 삼만 원답게 행동해야지.
응. 응.
저기 봐봐.
뭔데?
여기 올라가면 내가 산 게 있어.
너 산삼 캐러 가냐?
따라와.
아니, 난 따라와서 뭔 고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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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저거 봐봐. 얼마나 귀여워. 따라오니까 저렇게 귀여운, 귀여운 장면도 볼 수 있고.
얍.
옙.
안녕.
아이, 뭐야 이게.
운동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운동하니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그럼 네가 먹는 거잖아.
이게 왜냐면 이게 또 배달시키면 배달료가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포장으로 했습니다. 포장.
배달료로 날리기엔 좀 아깝죠.
그렇죠.
예.
너를 위한 거야, 너를.
난 뭐 먹을지 알겠다. 아,
찾았습니다.
응.
말로만 듣던 그 집.
응.
짜란. 도텍스입니다. 도텍스. 그리고 새로 생긴 별명 버친놈.
아, 거친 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받았고 이거 보세요. 합 만 오천 원 썼습니다.
만 오천 원? 짠돌이인 척 하더니 아주 확 쓰네요, 그죠?
이게 소짜리 두 개 시켰어요.
어, 두 개?
네, 그래서 지금 먹고 저녁에도 먹고 뻥 먹고 알 먹고.
아. 그래서 지금 다 사신 건가요, 그러면?
지금 그러면 만 이천 원 남았죠?
예.
뭐 어떻게 할까요?
어, 좀 많이 남겨주시면 좋아, 좋죠, 뭐. <laughs> 또, 나만 먹는 게 아니고 또 경원이 형님도 드셔야 되니까. 이제 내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아, 그치. 어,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일 번 김도윤 만 팔천 원 사용했습니다. 그럼 남은 만 이천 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만 이천 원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알뜰살뜰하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지 고민을 좀 하다가 적당한 곳이 떠올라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또 형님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현명하게 한번 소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기대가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명품이다 보니까 아, 먹는 것도 이제 명품만을 고집합니다. 그래서 명품 만두를 한번 가봐서 만두가 얼마인지 좀 보려고 합니다. 김치만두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하나?
어, 김치만두 하나 포장해 주실래요? 네네네. 야, 풍족한데?
와, 열 개야.
풍족하다고.
풍족한데? 와.
따스하다. 근데 이거는 경유지에 불과합니다. 아, 제 최종 행선지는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오.
롯데리아에 굉장히 저렴한 버거들이 많아. 나 새우버거 좋아하거든? 어, 어, 어.
어, 오천구백 원인데?
<laughs> 아, 오케이. 매너하자. 오케이. 이거 쓰면?
잠깐만, 잠깐만.
뭐지?
버거만 먹는 거야.
아, 근데 이거 햄버거를 먹을 때 사실 버거만 먹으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콜라에다가 저 세트를 좀 같이 먹...
그건 맞아.
형, 형님, 형님 이해하시겠죠? 아, 버거 많이 드시는 분인데 이해하시겠죠, 형님이?
형, 그리고 그때 십만 원도 썼어.
아, 그래. 아.
제품 선택 후
어?
<laughs>
<laughs> 아, 그래. 응. 매너 해야지. 그래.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포장하시겠습니까?
그 재영이 덕분에 형이 십분의 일, 삼천 원 정도라도 얻고 있네요.
음. 예. 근데 그 간과하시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에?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최종 목적지는 여기가 아닙니다.
아, 여기 아니야?
예. 이 두 번째 경유지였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 빨리 픽업을 하고, 예, 최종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스톱! 마지막 최종 목적지는 여기였습니다.
야.
미니 스톱! 저렴이 라면들 꽤 있을 거란 말이지.
야, 너도 라면이야? 스낵면 있다, 스낵면.
스낵면?
칠백오십 원인데?
아, 칠백오십 원인데 이거? 이것도?
어, 그래? 오, 안성탕면 진짜 오랜만이다.
칠백오십 원. 뭔가 숫자가 애매하지 않습니까?
아? 두 개?
천오백 원. 어때? 깔끔하지 않습니까? 그럼 얼마 남는 거야? 천?
천육백 원?
그러면 형한테 천육백 원이라는 거금을 남겨줄 수 있잖아.
최종 맞지, 이거?
이게 최종 목적지라고 생각했어? 맞아.
<laughs>
이거 두 개 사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헤이, 경원!
내 거 남겼어?
일단 이거 봐봐요. 자, 저희가 사온 건데 얼마 정도 남았을까요?
이런 건 뭐 찌끄레기고. 아, 뭐야 이거. 아, 햄버거 세트를 사면 어떡해, 미친놈도 아니고. 아, 뭐야? 만두야?
응.
이게 이재영 거잖아.
<laughs>
<laughs> 이재영 거야.
아이씨, 그럼 이게 더 비쌀 거 아니야.
미친놈이야 이거. 버텍스 비싼 거 알지?
와, 이 새끼. 이 새끼 두 개를 샀네. 아, 대충 계산해 보면은 아, 칠천 원, 만 사천 원하고 이거 뭐 한 이천 원이라고 치면은 만 육천 원 썼네 이거.
음. 음. 음.
오, 전자두네?
이거 뭐야, 햄버거 세트야?
네, 세트.
햄버거야?
네.
자, 이거는 만 천오백 원이야. 그러니까 합치면 이만 칠천오백 원 썼네.
<laughs> 아, 그럼 이, 형 이천오백 원 남은 거야?
이만 칠천 원. 난 음.
틀렸어. <laughs> 다운. <laughs> 아, 그래도 라면 두 개 정도 먹을 수 있어. 천육백 원 남아.
아니.
형, 형. 이거, 이거 칠백오십 원이야. 이거, 이거 두 개 합해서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아, 아, 나 진짜.
라면 두 개면 충분하지 뭐.
이거 뭐 얼마 남았다? 천육백 원?
천육백 원. <laughs> 나, 나, 나 햄버거 식기 전에 좀 먹을게.
어. 자, 일단 제가 먹을 이 버텍스 그 육개장 네스퀵. 그 재영이는 너 이거 오늘 한 끼 다 먹어? 햄버거랑 만두도 이거 지금 다 먹는 거야?
아, 근데 다 식으면 맛없는 것들이라 먹어야 될 것 같아. 본의 아니게 좀.
너 그냥 한 끼 오늘 다 먹게?
안성탕면인데 두 봉은 이따가 먹게.
오, 아 맞네, 그게 있네.
형님 오셨다.
오.
오. 아, 뭐, 뭐야?
밥을 못 먹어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나.
괜찮아?
뭐 샀어? 뭐야, 왜 빈손이야?
안 샀어.
안 샀다고?
못, 없어. 못 샀어.
왜 없어?
너무 비싸.
에?
아, 저기 이마트 가야 될 것 같아.
이마트가 더 비싸 근데.
이마트 더 비싸. 내가 저번에 가봤잖아.
이마트엔 민생라면이 있잖아.
아하하하.
아.
민나.
<laughs>
여기 라면 제일 싼 게 팔백이십 원이야.
아 진짜?
야,
두 개도 못 사. 사십 원 모자라서.
그거 근데 봉지라면이 더 싸다고도 들었는데?
형, 나 그때 컵라면 먹었어.
봉지라면이잖아, 너 민나 그때 먹은 거.
어.
어, 나 민나 사백 원이면 네 개 먹을 수 있어.
민나.
<laughs> 대박이야.
진짜 민생을 위한 라면.
거기에 미고랭 라면도 있어.
아, 그, 그건 막 좀 맛없어.
어.
어.
민생라면.
응.
아, 양반은 비켜. 뭐.
옛날에 형의 모습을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막 여유롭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변했어?
아, 이건 마치 갑오개혁 때 신분제가 폐지되고 나서 양반의 몰락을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통쾌하다.
<laughs> 이제 당신 세상 끝났어.
화이팅!
민생 좀 살피고 올게.
민생 화이팅!
화이팅!
민생 화이팅!
아, 좀 먹자 좀. 아, 야, 케찹 어딨냐 근데? 케찹 안 줬어? 아, 이거 셀프였나? 아, 이거 콜라도 약간 담는 거 셀프였는데.
아, 그러네. 아닌데? 그거 살펴봐봐, 거기.
없어.
와.
도윤, 무슨 소스야?
어?
얌얌 소스? 아, 물어보는 거야.
음, 아. 내 이거 이거 줄게.
이거 뭐야?
바베큐 소스.
오, 이건 뭐?
바베큐 소스 서비스로 주셨어. 근데 나 바베큐 소스는 여기 안 넣어서 먹거든.
아, 아, 어차피 어차피 안 먹을 거 나 먹어라.
어.
예. 여러분 어차피 안 먹을 겁니다.
별로?
이런 거 할 때마다 내가 이렇게 좀 야비해 보이냐? <laughs> 맞지? 햄버거 먹어본다? 데일버거 오랜만이네.
재료 맛있어 근데.
음,
아, 야, 이거지. 여러분. 아, 이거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솔직히. 영상에서. 아.
데리버거는 그냥 이렇네요.
제 인스타 디엠으로 버텍스 좋아 어떻게 드시냐고 진짜 많이 와요.
음, 음,
내가 버텍스 아마 진짜 많이 팔았을걸?
네가 이 시국에 저 브랜드 하나 살린 거야.
그래도 힘 들였겠지?
음,
닭고기라고. 음, 이거지. 이건 페퍼 소스랑 염염 소스를 합한 건데 어, 이 조합도 괜찮아. 대파랑 양파 후레이크 넣고. 음, 맛있어. 음, 음. 와, 와, 오진다. 와, 야, 근데 생각해보면 삼만 원으로 세 명이 지금 하루를 사는 거잖아.
그렇지.
야, 대단한데?
야, 알뜰하게 살면 다 할 수 있어, 도윤. 그러니까 평소에 너무 과소비를 했던 거야, 사실.
그니까 한 끼에 삼만 원 나온 경우도 있어, 일 인에.
맞아.
근데 확실히 먹는 거에서 엄청 많이 줄일 수 있어.
맞아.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
아, 그걸 좀 줄여야겠어, 평소에도.
하지만 이건 못 참지. 김치만두.
음, 음, 그, 음, It's 루이비통.
Is good? Is 명품? 오, is 루브둥?
네? It's 코코 샤넬.
어, 샤누?
It's 구찌.
구찌?
It's 페레가모.
어, 베르가모?
It's 보테가 베네타.
<laughs> 어, 야, 그래도 양 차네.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 단무지랑.
오.
음.
음.
이거 바베큐 소스에 찍어 먹는다면?
아, 그렇다면 또 얘기 달라지죠? 바베큐 김치만두죠?
그 바베킴이야, 바베킴.
아, 좀 별로일 것 같긴 한데.
음, 음, 별로야.
음. 그 죄송하지만 버린 쓰레기는 이제 뭐 손 떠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음.
쓰레기 손 떠난 거죠?
예. 어? 어?
제가 아까 확인하라고 했죠.
어?
케첩도 있잖아요. 이거 떠난 거니까 뭐 발견한 제 거네요?
잠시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방금 전까지 버린 쓰레기는 손 떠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제가 그걸 주웠죠. 그러면 이제 누구 거죠?
아, 이거 좀 복잡한 문제야. 이건 내가 보기에 민사 소송까지 갈 수 있는 문제야.
너의 주장은 뭔데?
너는 아까 나의 어, 대답을 받아낼 때 이 봉지에 감자튀김이 남은 걸 알면서 악의적으로 그냥 버린 거다라는 대답을 받아냈다는 게 핵심이지. 이거 버린 거죠? 아, 이거 버린 거 맞죠? 이렇게 악의적으로 했다는 거에서 좀 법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악법도 법이다. 악한 마음을 가졌다 한들 이미 받아냈다?
응.
당한 놈이 멍청한 겁니다.
아, 굉장히 그, 아, 죄형 법정주의 같은 소리를 하고 계시는데, 에, 대한민국에는 그 국민의 법감정이라는 게 또 존재합니다. 아, 국민들이 이거 어떻게 받아들일지, 아, 좀 아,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아, 드세요. <laughs> 국민 여러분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나눠 드시죠.
그렇죠.
이거는.
또 대한민국도 민주주의에도 또 합의라는 또 그런 개념이 존재합니다. 합의를 보면 굳이 법정까지 가지 않아도 당사자 둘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치. 원만하게 해결이 가능하죠.
네. 그렇다면 이제 지분을 정확히 오 대로 나눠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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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딱 좋네요. 합의한 겁니다.
이 돈이라는 게 참 사람을 궁색하게 만든다.
돈에 지배되는 삶을 살면 안 되는데 이 지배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어쩌냐. 돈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렇게 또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돈, 돈 거리는 거야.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아, 네스키까지 완전 든든하이 난. 자, 그러면 슬슬 어, 우리 형이 지금 무엇을 사고 있을지 한번 또 보시죠.
음. 같이 보시죠.
자, 이마트에 왔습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어. 라면만 보면 돼. 오, 민생라면이다. 아, 뭐야. 다섯 개에 이천삼백오십 원이네? 아, 이거 못 사잖아, 그러면. 아, 큰 실수를 범했다. 이마트에서는 봉지라면을 낱개로 팔지 않아. 그리고 심지어 민생라면, 컵라면 오백팔십 원이었어. 이거 세 개 사면은 천칠백사십 원이라서 백사십 원 모자란다. 아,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두 개 사면은 천백육십 원, 사백사십 원 남는데 그걸 뭐하냐? 다른 마트를 가봐야 되나?
이빨로 안 된다면 잇몸으로라도 물어라. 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 여기까지 왔다. 어, 제가 알아본 결과 이마트 이십사에서는 어, 민생라면을 낱개로 판다고 합니다. 그것도 가격 삼백구십 원. 삼백구십 원. 제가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면 된다.
와.
이 새끼야. <laughs>
와, 오진다. 두 개 다 끓였어?
에, 저는 원래 식습관이 한 번에 많이 먹고 그래 저녁에 꼭 쫄쫄 굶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말은 똑바로 하셔야죠.
에?
저녁에 족발도 드시잖아요.
아, 야식도 가끔 먹죠. 하하하. 그걸 간과했네요.
일하는 와중에 먹는 라면이 또 그렇게 맛있죠?
그렇지, 그렇지.
야, 잘 먹네 아주.
음, 음.
간만에 먹는 안성탕면 어때?
국물이 끝내줘요. 국물 안 먹었는데?
아! 말씀드리는 순간 천오백육십 원으로 형이 무언가를 샀습니다.
아,
천오백육십 원 과연 무엇일까요?
야, 사십 원 남기고 알뜰하게 썼네요.
천오백육십 원이 뭐야 진짜. 잠깐만.
야, 이 안성탕면 하니까 나 생각나는 게 말이야. 뭐 중학교 때 이제 점심시간에 외부에 나가는 게 금지가 됐었어요. 개구멍이 있어서 개구멍. 그 개구멍으로 그 학교 밖에 그 구멍가게 사장님이 있어.
음.
현금을 드리면 그거 갖다 줘.
아.
개구멍으로. 그래서 그때 안성탕면 이거 컵라면 막 점심시간에 몰래 나가서 개구멍으로 받아가지고 물도 담아줘.
어.
그래가지고 그 개구멍 앞에서 이렇게 먹었던 게 기억나네. 안성탕면 컵라면.
개구멍을 통해서 구멍가게 아저씨가 주신 라면?
그렇지. 제가 먹은 안성탕면이 또 제 똥구멍으로 또 나와요. 또 그게. 야, 그 추억이 생각난다. 이 국물을 먹으니까 갑자기 불현듯 떠올랐어.
그 아저씨 덕분에 네가 이런 행복한 지금 추억을 갖고 있는 거잖아.
그렇지.
한마, 한마디 말씀드려 빨리.
잘 살고 계시죠? 으이구 맛있다. 형님 왔다.
천오백육십 원의 주인공!
놀라지 마.
천오백육십 원! 집중시켜.
야,
역시!
잡아.
역시 민생라면
잡아.
뭐야 뭐야.
두 개. 또 있어?
뭐야 뭐야.
야,
세 개?
Hey hey.
어?
Not yet.
네 개?
네 개? 개당 삼백구십 원.
와.
와.
찢었다, 찢었어. 근데 뭐 별로 없는 거 아니야? 백십오 그램.
아니야, 백십오 그램이면 이게 백이십오니까 비슷해. 어, 비슷해.
비슷비슷하네. 야, 집에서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
진짜 이마트 최고다.
천!
진짜 민생을 생각한다.
야, 천육백 원으로 하루를 살 수 있어.
근데 형 김치 없으면 라면 못 먹지 않아?
서민이 되면 마인드가 달라. <laughs> 바로 좀 끓여 먹어도 될까요?
예, 그럼요.
<laughs> 뭐 나라님들이 민생 민생 거리지만 진짜 민생을 생각하는 건 이마트뿐이구려. 신세계 그룹 리스펙합니다.
아, 정용진 부회장님?
그분께서 진정한 민생을 생각하시는 분이야.
아, 일단 뭐인지 한번 봐보자.
면이 있습니다. 일단 면, 면이 있다고.
아, 도대체 재료가 뭘로 구성되어 있길래?
스프가 있습니다.
스프 끝?
끝. 깔끔하잖아.
주로 이제 싼 라면들이 이렇게 스프가 하나예요.
어.
건더기 스프랑 섞여 함께 있죠? 어떻게 이런 단가가 나올 수가 있지? 이분의 일이야 다른 라면에.
아니, 면도 진짜 그냥 일반 라면이랑 똑같아.
십 그램 차이야 안성탕면이랑. 건더기가 있긴 있겠지 그래도?
있, 있을 것 같아.
이야!
오. 아, 뭐, 뭐 보이긴 한다, 저기.
건더기가 있는 건가?
뭐 있는데? 아, 밑에 내려간 거 아니야?
아, 뭐 있다! 검은 거 뭐 있어.
맞지, 있지?
음. 오야, 야 근데 되게 고추 그거 어, 그거나.
그니까, 확 난다.
이거 얼큰한 맛이야. 그 업무에서 받은 서민들의 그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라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야.
자, 면 간다.
오.
와, 민생이다.
오, 야, 건더기 많이 있네.
오, 많아. 야, 안성탕면 얼마라고?
안성탕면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
연습하면 칠백오십 원.
미친놈.
와, 니 왜 이렇게 사치 부려? 과연 맛은 어떨지.
간다.
오케이.
민생! 음.
와.
Yes!
이게 민생이야?
무슨 맛이냐면 완전 그냥 순도 백 퍼센트 라면 있지, 일반적인 그 맛이야.
응, 응.
너무 평범해.
원래 민생이 평범해요.
그러니까 어 이거 약간 삼양라면 쪽에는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정확하네, 그럼. 맛있다?
음.
와.
음. 이거 원래 라면에 감자 전분이 들어가나?
어.
들어가는 라면도 있지.
음, 이거 감자 전분 맛이 좀 난다. 쫄깃도 하고 그 감자 맛, 전분 맛이 좀 나.
어. 와.
음. 음.
야. 민생이 아주 감복했네, 감복했어.
음. 나 만약 삼대장 채널 망하잖아? 나 신세계 그룹에 입사할 거야.
신세계그룹 지원할 때 지원 동기는 확실하다, 형.
민생라면에 깊이 감복했습니다 라고 쓸 거야.
야.
이거 만약에 김치랑 먹는다? 민생라면 이거 하나랑 가격 비슷해, 내가 볼 때.
아, 이거 오백 원이야 진짜.
와, 미친, 민생라면보다 비싸. 요즘 경기가, 요즘 내가 볼 때 우리나라 경제, 아, 우리 특히 물가에 있어서 굉장히 올려치기 되어 있어요.
어, 가능하지.
가능하잖아. 하면 되잖아.
하면 되지.
그래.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네 형이. 할 수 있다의 정신!
민생라면 할 수 있다.
아니야!
민생라면 화이팅!
도또버 갑니다. 도또버. 원래 염염 소스가 기본인데 여기 또 염염을 넣어서. 저는 염염 이런 크리미한 소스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서비스로 하나 더 주셨거든요. 이것도 넣어. 삼염염. 염염염염염염이에요. 염절이죠 이거 거의. 여기에 칠리 오일을 다 넣어. 마늘 후레이크. 이거예요 여러분. 와, 완전 크리미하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완전 염천국이다, 염천국. 저는 원래 보통 기본 염염에다가 염염 소스 추가하고 칠리 오일 한 통 다 넣고 거기다 대파 슬라이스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 주로 그렇게 먹는데, 이건 좀 각자 기호에 따라 먹긴 해야 돼요. 또 염염을 싫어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와, 이건 진짜 근데 미쳤다. 이거 염 그 자체야. 와, 이건 근데 쉽게 도전하지 마세요. 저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저 버텍스 명예 고객입니다. 자, 라면까지. 또 운동 끝나고 먹는 라면 못 참죠. 빨리 끓여와. 빨리. 음. 와. 음. 건조기 한번 들어갈게요. 띠링. 건조 완료되었습니다. 음. 그래도 제가 오늘 일 등을 할 수 있어서 제가 먹고 싶은 거 이렇게 두 번이나 먹을 수 있네요. 음. 아, 근데 염 세 개는 좀 세긴 하다. 띠링. 건조 완료되었습니다. 음. 어, 그래도 배가 어느 정도 좀 차네요. 아니, 배는 지금 따뜻한데 배가 부르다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 라스트 퀵. 아, 어, 잘 먹었다. 근데 우리 형은 또 지금 라면 먹고 있겠죠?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요. 민심이 곧 천심이니라. 민심을 거스르는 자 천하를 지배하지 못할 것이다. 민생라면입니다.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민생라면을. 또 라면 또 생라면이 먹는 맛이 있단 말이죠. 오, 역시 민생을 생각하여 아주 잘 뜯어지는군요. 스프는 다 넣는 것이 국룰입니다, 스님.
이거를 이렇게 하다가 잘 섞는 방법. 한번 거꾸로 뒤집어 이렇게. 이렇게. 완성입니다, 스님. 제가 이걸 먹으면서 그 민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댓글들을 보면서 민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님. 음. 오! 약간 고추 파프리카 약간 그런 쪽 맛이 좀 나. 독특하다. 근데 호불호는 갈릴 것 같아. 향이 꽤 있어. 스님, 길다랍니다. 아, 이게 지금 삼대장 구독자들의 민심입니다. 삼대장 그 백성들의 민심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잘 살지 못하는 슬럼가에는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금단의 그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검토대기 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런 욕을 쓰시면 아, 검토대기가 되니까 욕을 쓰지 말아주십시오. 윤지씨, 그 제 악플이 좀 많았잖아요. 혹시 보셨어요?
네.
그 기분이 어떠셨어요, 와이프로서?
너무 속상했어요.
어, 속상했어요.
근데 그거 알아? 내가 몇 년 전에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댓글에 좀 나 아닌 척 해가지고 경원 노랑님 너무 멋져요 막 이런 거 남겼는데 <laughs> 요즘 그거 하나씩 들키고 있어.
어. <laughs> 들켰어?
어.
옛날에 그 제 와이프가 연애할 때 몰래 어, 손불을 달았다고 들켰답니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부럽다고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냄비에 물을 올리고 불을 켠 다음 민생라면을 먹습니다. 무야호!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민심 한 사발 해볼까? 오! 내가 이 라면을 다시 먹는 날이 올지 모르겠지만 이 맛은 절대 잊지 못할 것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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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민심이 바닥을 쳤구려. 얼른 출근해서 회복해야겠소이다. 아.
하하.
자, 맛있게 드셨나요?
예, 아, 너무 풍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에.
오늘 아침까지 라면 한 사발이 끓여 먹고 왔어요.
야, 굉장히 풍족하게 드셨네요.
저 오늘 아침에 드셨다고요?
예.
어? 규칙 위반인데 이거?
규칙 위반인데 이거?
원래 어제 밤 자기 전까지 다 먹었어야 되는 건데.
남겼다가 먹은 걸로 치죠 뭐.
<laughs>
어. 그만큼 제가 효율적으로 잘 배분해서 잘 사용하였다는 겁니다.
역시
이 사회의 규칙을 깨는 무법자.
역시
봉기라고 해두시죠?
민중 봉기라고?
예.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의리먹방 캐시 시리즈로 한번 예, 새롭게 진행해봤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반응이 좋다면 뭐 다음에 금액 늘려서도 한번 해보고, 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줄여서도 한번 해보고. 예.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생 따봉!